이제 동영상 찍네.
여기가 오봉 줄기입니다.
목소리가 막.
우리 드디어 허대장이 나타나셨습니다.
아니, 떠들면 그냥
저거, 저것이 오봉입니다.
아, 아, 기이하네요.
저쪽이 오봉입니다.
어쩜 어떻게 저렇게 바위가 저렇게 올라앉을 수 있을까요?
네. 맨 이 바위 하나만 딸랑. 네?
암괴 하나가 우뚝 보이는 꼭 남근처럼 보여요.
너무 좋아요.
딱 두 글자로 귀두 이렇게.
귀, 그렇지. 그것도 괜찮지.
어느 게 저기 여성봉이라고?
저쪽이 저쪽 봉우리 내려오고 거기서 쭉 일로 걸어와서 테니까.
귀, 귀, 귀두. 귀신머리. 어?
잘 안 보이는데?
거의 다 왔으니까.
잘 안 보이지만 저 여성봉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어요.
오봉에 가면 거의 오봉인 줄 알아요.
뭐가? 저
오봉에 가잖아. 진짜 정면으로 여성봉하고 마주보고.
기두란 이름을 지어주고 싶은 저 녀석. 여성봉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네요.